네, 김태훈의 업종진단 시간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업종진단 시간을 통해서 시장에서 주목해 볼 만한, 눈여겨볼 만한 업종들에 대해서 종목들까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데일리온의 김태훈 파트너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K뷰티 화장품과 관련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실적에 대한 기대감 속에 화장품 관련 기업들 최근에 많이 좀 거론이 되고 있는데 지금 유망 업종으로 선정해 주신 이유부터 들어볼까요?
네. 네. 일단 8월 1일 날 뭐 트럼프가 상호관세를 부과하면서 우리나라 제조업이 타격을 받습니다.
네.
특히 반도체와 이 자동차 분야는 실제로 북미 시장에서 우리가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큰 수익을 얻는 그런 파트인데 이쪽이 타격이 좀 큽니다.
네.
그러다 보니 중국 쪽에서 오히려 시장을 개방해주면서 중국이 내수 진작을 위해서 우리 한국 브랜드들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K 브랜드, K 컨텐츠들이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한국 상품들이 같이 들어가게 되는 구조가 되죠. 그런 게 하반기에 만들어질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그에 따라서 한국 소비주 중에, 그러니까 중국 소비를 일으키는 한국 소비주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화장품입니다. 그 화장품이 이미 한한령 이전에, 즉 예전에 그 중국 사드보복이라고 부른 걸 이전에 우리가 중국에서 대규모로 수익을 얻어본 적이 있는 그런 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 쪽에서 중국 시장이 다시 개방이 된다면 또 한 번 이 중국 쪽에서 대규모 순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이 화장품주들을 내 포트폴리오에 담지 못하면 요 하반기에는 수익을 따라가기 좀 어려울 수 있는 그런 장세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 화장품에 대해서 중국 관련된 이야기 해주시고 미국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제가 그 기사를 봤을 때는 미국에서 지금 세금을 매기는 게 화장품도 포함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화장품 사재기 해야 된다라는 게 지금 미국에도 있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중국에 지금 K뷰티를 보는 것보다는 중국에서 그 가성비 좋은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중국 시장이랑 교호가 좀 잘 되더라도 화장품 관련 기업들이 예전만큼의 화력이 날 수 있을까?
음, 음, 네, 음, 네, 네,
이러한 생각도 들거든요.
네.
그 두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지난 한 7년여 동안 한한령이 되는 동안 중국이 많이 컸습니다.
네.
중국 기업들도 많이 컸고.
네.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한국 제품이 시장에 접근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인위적으로 이 그 비관세 장벽을 만든 거였습니다.
음.
그러면서 자국 산업을 육성하고 보호하는데 중국 정부가 나서준 것이죠. 하지만 이제 그 벽을 걷어내게 되면 오리지널 한국의 상품들이 다시 한번 중국 시장에 접근하게 되고 중국 기업과 경쟁을 하게 됩니다.
음.
그런데 지난 상반기 때 그 중국에서 있었던 그 여성 생리대 사건, 생리대가 중국 그 생리대 상품에서 이물질이 발생하고 여러 가지 좀 그 불미스러운 일들이 발생하면서 중국 여성들은 대규모로 해외 제품들을 사들였고 그중에서 한국산 여성용품을 가장 많이 사들였습니다. 왜냐하면 가성비가 한국 제품이 좋기 때문에 그렇죠. 일본 제품은 비싼 대신에 제품 성능이 좋고 한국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싸면서도 성능이 좋기 때문에 한국 제품을 많이 소비를 한 겁니다. 그게 합리적인 중국 여성들의 선택이죠. 그런 면이 똑같이 화장품에서도 반복해서 발생할 겁니다. 지금까지 애국 소비라고 해서 중국 제품을 소비해 왔었지만 시장에 보이지 않는 장벽이 사라진 다음에는 이제 이해가 달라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 화장품주들을 주의 깊게 잘 보셔야 되고 특히나 뭐 대형주도 중요하지만 인디 브랜드 중에 중국 시장에서 스타가 되는 종목들이 나옵니다. 예전에 그 달팽이 크림 해가지고 이 한불 화장품 계열사 했던 스킨케어인가요? 그 제품이 뭐 굉장히 뭐 3천억 넘게 팔리기도 했는데요. 그런 스타주가 탄생하게 될 겁니다.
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잘 봐두시는 게 이번 하반기에 나름대로 실적을, 그러니까 수익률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좋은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막 폴란드 쪽으로도 한국 화장품 수출 늘어나고 있고 유럽이라던가 중동 국가로서의도 한국 제품들, K뷰티 제품들이 인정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그쪽 향 제품, 그쪽으로 좀 수출을 많이 하는 기업들을 보는 건 어때요?
네. 일단 중국 시장이 가장 크고요.
네.
그런데 그 시장은 접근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아, 네.
그 차선책으로 미국 쪽으로 진출했고 유럽 쪽으로 진출했고 동남아 지역이나 중동, 특히 이 넷플릭스 통해서 한국의 이런 콘텐츠들이 많이 노출되는 쪽으로 우리 화장품 회사들이 많이 진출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여기서 또 재미를 받고 말 그대로 중국에서 잃어버린 시장만큼 다른 시장에서 많이 복구를 했죠. 특히 미국 시장 쪽에서 우리나라 작년만 해도 우리나라 화장품 회사들이 전체 수출 규모가 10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네.
그리고 올 상반기에만 벌써 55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음.
이 말뜻은 연말 갔을 때 미국 쪽 시장에서 관세 문제가 이슈가 되겠지만 지금 추정으로는 약 한 120억 달러 규모의 수출을 달성할 수 있을 거다라는 말들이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장품 수출은 한국의 컨텐츠가 진출돼 있고 그 컨텐츠를 소비하는 젊은 MZ세대들이 한국 제품들을 소비해주고 있고 특히 그들이 주머니 사정이 넉넉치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비싼 화장품, 우리나라의 그 LG생활건강이나 아모레퍼시픽보다는 인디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중소기업들의 제품들을 많이 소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스타가 탄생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잘 봐두시면 화장품에서는 충분히 좋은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또 그 아마존에서 지금 매출이 한국 제품들이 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는 게 또 확인이 됐기 때문에 프라임데이에서 1위 기업 그리고 10위권 안에서 한 3, 4개 정도의 기업들이 다 우리나라 기업이었습니다. 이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종목을 봐야 되는 종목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는 아모레 퍼시픽을 선정해 주셨는데 중소 인디 브랜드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그런데 또 대형주를 뭐 설명을 해주시려고요.
그 인디 브랜드 중에 상장이 안 된 업체들이 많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한한령 해제했을 때 중국 시장을 배경으로 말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시장이 이미 투자를 많이 해놓으면서도 회수를 못해왔던, 즉 중국 시장 때문에 실적이 나빠졌던 이런 대형주들이 오히려 중국 시장이 열리면서 중국 시장에서도 실적이 좋아지고 기존의 중국 시장 대신에 미국이나 유럽이나 또 중동이나 이런 동남아 지역을 공략했던 이런 쪽의 실적이 그대로 살아있으면 미국 쪽에서 관세 때문에도 실적이 나빠지더라도 충분히 좋은 실적을 가져갈 수 있고 그런 부분이 결국은 그 실적에 의해서 주가가 밀어 올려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도 대표적으로 중국 시장에 많이 진출해 있고 그 지난 7년 동안의 이 한한령 기간 동안 중국에 투자해놨던 중국의 판매망들에 대한 구조조정을 실시했고 이 와중에서 또 국내에 대한 이 구조조정도 완료를 했습니다. 그런 면 때문에 판매 채널이 대부분 다 안정화돼 있고 이 판매 채널이 국내도 그렇고 이 중국 지역도 안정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새롭게 중국 시장이 열리면서 판매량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이미 그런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징둥닷컴이나 이런 온라인 쪽에서 한국 제품을 판매할 때 아모레퍼시픽 제품이 중국에서 많이 소비되는 게 숫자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모레퍼시픽이 중국 그 한한령이 해제된 중국 시장에서 나름대로 마켓 플레이어로서의 시장 점유율을 늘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는 한 13만 원 정도를 보시고요. 이 손절가는 그러니까 13만 5천 원 정도를 매수가로 보시고 손절가는 13만 원 정도 보시고 목표가를 한 20만 원 정도 높이 잡으셔도 충분히 기회가 있으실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현재 한 1%가량 조정받으면서 말씀해주신 매수가보다 아래에서 좀 거래가 되고 있는데 역시나 오늘도 분할 매수 접근 쪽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중국과 연관되어 있는 기업들을 오늘 위주로 설명을 해주시려고 합니다. 첫 번째 종목 아모레퍼시픽이었고요. 이어서 두 번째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대형주 LG생활건강 들어볼까요?
네, 국내 1위죠.
네.
네. 그리고 중국에서도 가장 많은 투자를 내놨습니다. LG생활건강은 기본적으로 화장품과 생활용품 쪽에 집중돼 있고 우리가 쉽게 접하는 코카콜라도 이 회사 브랜드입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 브랜드긴 하지만 판매를 이 LG생활건강이 대리하고 있죠. 그러면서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 LG생활건강은 M&A를 꾸준히 해가면서 시장을 점점 다각화하고 넓혀왔습니다. 그러면서 특히 이 중국 쪽에 문이 닫혔을 때 미국 쪽에 있는 업체들, 이 인디 브랜드, 특히 미국의 인디 브랜드를 인수를 했는데 지금 미국에서 인기를 얻는 건 K 브랜드죠. 그러다 보니 북미 지역에서 인수한 브랜드가 제대로 역할을 못했습니다. 왜? 미국인들이 그 회사를 인수한, 그 미국에서 인수한 그 회사들이 한국 회사인 LG생활건강이 운영하고 있다는 걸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다른 K 브랜드라는 거 확실히 알 수 있는 미국 브랜드를 소비하는 우스운 상황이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에이본이나 더 크래프트샵에 인수한 것들이 솔직히 좀 제 역할을 못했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신에 LG생활건강은 요번에 미국 내에서 괜찮게 인지도를 갖게 되는 이 K 브랜드, 인디 브랜드 하나를 인수하려고 지금 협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시장에 대한 접근을 좀 바꾸려고 하고 있고 중국 쪽도 나름대로 그동안 많이 그 구조조정을 통해서 안정시켜놓은 이 중국 시장에서 새롭게 그 LG전자에서 인수한 프라엘 같은 이 화장 그 어떻게 말할까요? 이 미용기기랄까요? 미용기기와 화장품이 접속된, 접목된 이러한 구조로 새롭게 뷰티테크라는 거 갖고 중국 시장에 접근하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LG생활건강은 중국의 중산층 이상 그 상류층을 대상으로 판매를 많이 하고 있고 중국에서 LG생활건강이 파는 화장품은 개당 100만 원짜리, 한국 돈으로 100만 원이면 중국 사람들에게는 몇 개월치 월급만큼 되는 비싼 가격입니다. 그 정도의 고급 화장품으로 팔리고 있는 것이고 LG생활건강이 그렇게 중국의 부유층들에게 인정받고 있는 그런 화장품이기 때문에 한한령이 해제되고 한국 제품을 소비한 것에 대해서 크게 거리낌이 없는 사회 분위기가 조성되면 중국의 부유층들은 LG생활건강의 화장품을 소비하는 걸 전혀 거리낌 없이 할 겁니다.
오.
그렇게 된다면 LG생활건강은 잃어버린 중국 내 시장 점유율을 회복하면서 빠르게 실적을 회복할 가능성이 크고요. 그래서 이 매수가는 34만 원, 목표가는 48만 원, 손절가는 32만 원 짧게 제시해드리고 이 LG생활건강에 대해서 시장에 그 접근하실 때는 지금 현재 가격이 파란불을 킨다면 이건 나에게 싸게 살 기회라는 걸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매수가를 제가 잘못 말씀드렸는데 매수가는 33만 원, 목표가는 48만 원, 손절가는 32만 원 이렇게 제시해드리고 이 항상 주식을 살 때는 파란불에 사서 빨간불에 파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빨간불이 켜는 걸 추적해서 들어가서 상투에 물려버리시고 다음날 곧바로 파란불이 날 때 손절 맺히면서 손실을 계속 불려가시는데요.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어리석은 투자자입니다. 항상 주식 투자는 파란불에 사서 빨간불에 파는 게 정석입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두 번째로는 역시나 대형주인 LG생활건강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지금 중국에 있는 부유층을 중심으로 해서 화장품 판매가 개선이 된다면 실적을 크게 만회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셨고, 그렇다면 이제 대형주 두 종목 했거든요. 그럼 마지막으로 중소형주는 어떤 종목 선택하실지 궁금합니다.
네, 잇츠한불입니다.
잇츠한불이요? 네.
네, 이 잇츠스킨이라는 업체하고 한불 화장품이 합병을 해서 만들어진 건데요. 이 회사는 예전에 중국에서 한번 성공을 해봤습니다. 그 아까 말씀드린 달팽이 크림이라는 이 화장품을 갖고 중국에서 한 100억대 정도 매출에서 3천억까지 이 매출을 1년 만에 키워본 회사입니다.
네. 와.
굉장히 신화적인 회사죠. 성공해 봤기 때문에 중국 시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성공한 다음에 이 사드 보복 때문에 중국 시장에서 점점 매출액이 줄어들면서 결국은 중국 시장에 대한 접근을 거의 못하고 있었죠. 그러면서 국내 내수에서도 이츠스킨이라는 업체와 한불 화장품을 서로 합병을 시키면서 구조조정을 통해서 그 시장 내 오프라인 그 매장들을 많이 닫고 하면서 이런 쪽에서 굉장히 좀 그 구조조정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실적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서 절약한 돈을 갖고 이 회사는 더마톱, 그러니까 이 뭐랄까요? 그 회사 이름 갑자기 잊어버렸는데 그 네오컴, 네, 그 회사를 인수하면서 그 회사가 굉장히 그 알짜배기 회사입니다.
네. 네오팜? 네. 네오.
네오팜이라는 이 회사는 이 애경으로부터 인수를 했는데요. 이 회사는 그 어떻게 보면 이 화장품이지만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성능까지 들어있어서 이 네오팜이 굉장히 인기 있는 화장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기능성 화장품이고 또 이게 나름대로 많이 팔리면서 거기서 그 결산 배당을 이츠한불에게 해주면서 이츠한불이 실적이 안 좋은 부분을 많이 커버해줬죠. 그러면서 작년에 이츠한불이 무상증자를 100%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1분기 실적은 별로 올해 이 이츠한불이 좋지는 않지만 이 하반기에 중국 시장이 오픈되면 중국 시장에 대한 예전에 성공했던 경험, 그 DNA를 갖고 있기 때문에 중국 시장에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를 가장 잘 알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츠한불이 그런 면에서 중국 시장에서 그 앞으로 접근하고 그 중국 시장에서 어떻게 돈을 버는지 이 스토리를 잘 보셔야 되고 지금 실적이 나쁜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오팜이라는 알짜비 회사, 자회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지금까지 실적이 안 좋았던 부분은 앞으로 중국 시장 오픈되면 중국 시장을 통해서 커버에 들어가면서 실적을 쌓아갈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이 주가도 바닥이고 실적도 바닥이라고 생각하시면 그게 크게 틀리진 않을 겁니다. 이츠한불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고 그 기회를 지금 이츠한불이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른 종목들도 중국에서 우리 기업들이 많이 성공해 왔지만 이츠한불은 이미 과거에 중국 시장에서 성공해본 경험이 있는 회사고 성공해본 브랜드를 갖고 있던 기업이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이 종목들을 그 한한령 해제 종목들과 함께 같이 보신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가격 전략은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네, 지금 현재 이 그 이츠한불 같은 경우는 매수가는 뭐 10,450, 그러니까 10,450원 정도를 제한해 드렸었는데요.
네.
그리고 손절가는 10,400원 정도를 제한해 드리고 목표가는 20,000원 정도 제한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 13,900원이거든요, 현재가. 그럼 14,500원대일까요?
14,900원 정도. 네. 그 지금 현재 매수가 제가 또 드려야 돼.
네. 네, 14,000원?
14,000원이고요.
네.
목표가는 2만 원 잡으시고 손절가는 13,500원 짧게 가져가시면 되는데 왜 짧게 가냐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분할 매수를 하기 때문에 내가 산 가격보다 저 손절가 13,500원을 깨고 내려간다면 전량을 다 손절 맺히는 게 아니라 그 부분 부분 그러니까 분할해서 사신 것만큼 분할해서 더 매수가를 낮춰갈 수 있는 종목이다. 왜? 앞으로 잇츠한불은 실적이 좋아질 것이고 지금이 주가도 그렇고 실적도 바닥권이기 때문에 지금 이걸 다 손절 맺히고 빠져나오는 건 어리석은 짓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알겠습니다. 잇츠한불 14,000원 매수가로 제시해 주셨는데 현재 그거보다 아랫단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기관이 7거래일째 매수세 들어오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김태훈 파트너와 함께 화장품 관련 업종에 대한 진단해 봤고요. 관련된 종목 3가지까지 가격 전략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